W A R M. 자, 이거 warm, warm. 뭐뭐 함에 따라서 꼭 뭐뭐 하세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뭐뭐 함에 따라서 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아하, as를 쓸 수 있겠구나 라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As 하면 뭐뭐 하면서, 뭐뭐 함에 따라서 라는 뜻으로 많이 해석되거든요. As, 예를 들어서 날씨가 추워지면서 몸을 좀 따뜻하게 하세요 라고 한다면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끔 따뜻하게 하세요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날씨가 추워짐에 따라서. 그렇죠. As it gets colder. 보통 우리가 날씨 얘기할 때 it 많이 쓰잖아요. It's hot. It's cold. 이렇게 it 썼었잖아요. 그죠? 근데 점점 더 추워짐에 따라서라고 하니까 it is cold가 아니라 it gets colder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As it gets colder, as it gets colder, 몸을 따뜻하게 하도록 하세요. 자, 이 말은요, 의외로 간단히 make sure to stay warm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Make sure to stay warm. W A R M, warm. 우리가 warmer 입는다, warm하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우리말로도. 자, 이거 warm, warm, warm 이라고 합니다. Stay warm 하면은 스스로 항상 warm한 상태로 유지해라는 말이 돼요. 뭐 옷을 껴입던 뭐 어떻게 하든 간에 stay warm. Make sure to stay warm. 꼭 stay warm 하도록 하세요가 되는 거죠. 하나만 더 해볼게요. 날씨가 더워지면서 꼭 수분을 늘 보충하도록 하세요 라고 할 때, 그러니까 스스로 수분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로 유지하세요 라고 영어로는 말하게 됩니다. Keep yourself hydrated. Keep yourself hydrated. Hydra라는 말이 수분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그 어근이라고 하죠. 그래서 hydrated라고 하면 수분이 꽉 이렇게 보충되어진 상태를 가리키게 됩니다. Hydrated, hydrated. 만약에 탈수된 거는 dehydrated 이렇게 되는 거죠. Keep yourself hydrated. 당신 스스로를 hydrated 된 상태로 유지해라는 말이 됩니다. 그러니 날씨가 더워지면서 항상 수분 잘 보충하도록 하세요. As it gets hotter, 이번에는 as it gets hotter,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면서 make sure to keep yourself hydrated. Make sure to 꼭 잊지 말고 하세요 라는 표현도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내가 가진 거라고는 이게 답니다 라고 할 때 all I have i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가진 거라곤 겨우 삼, 사 달러 뿐이에요. 뭐 백 달러, 십 달러 이런 거 없어요. 삼, 사 불 가진 게 내가 다예요. All I have is a few dollars 하시면 됩니다. three, four dollars 하셔도 되고 a few dollars 하시면 됩니다. All I have is just a few dollars. That's all I have. 혹은 제가 가진 거라곤 이 책들 뿐입니다. All I have is these books. All I have is these books. 하시면 되겠고, 내가 가진 거라곤 오로지 당신뿐. All I have is you. All I have is you. 이거 좀 바꿔서 너는 내가 가진 전부야. You are all I have. 혹은 You're all I've got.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. 뭐 영화 대사에서 좀 들어본 말 같기도 하죠. 자, 여기서는 이렇게 내가 가진 거라곤 이게 다다. All I have is 뭐뭐뭐 문장 만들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